그 두 번째, 오늘은 우리가 함께 불렀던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까지만 우리 삶 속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늘 잔잔하고 어, 그리고 어, 모든 일이 순탄하고 어, 거기까지만 있었으면 좋겠다. 특별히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 어, 잔잔하고 순탄한 어, 그런 삶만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려운 상황들이 성도들의 삶 속에 나타나고 경험하고 그 일들을 만날 때가 적지 않다는 겁니다. 어, 우리의 소원은 사실은 평강한 것이고요. 어, 정말 아무 일이 없이 좀 편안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문제는 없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데, 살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나의 잘못 또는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만나는 문제들, 또 그 문제들 중에서 어떤 것들은 아, 내가 이 문제들을 이겨낼 수 있을까라고 하는 좀 힘든 어려움들도 만나기도 한다는 겁니다. 결국 성도들의 삶 속에는 순탄함과 어려움, 그리고 잔잔한 강과 풍파가 섞여 있다라고 우리는 체험적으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내 영혼이 순탄과 잔잔만 있든지 또 풍파가 있고 무섭고 어려운 일들이 있든지 상관없이 우리의 결론은 무엇이어야 되는가 하면 내 영혼 편하다, 내 영혼 편안해, 내 영혼 편안해 라고 하는 결론으로 똑같은 고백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이 찬송을 지은 사람은 호레이쇼 스패포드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은 천팔백 년대에 시카고에서 변호사로 아주 돈을 많이 벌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한 의과대학에서는 법리학 교수로 재직을 했고요. 또 장로교 신학교의 운영위원일 정도로 깊이 이 기독교와 연관이 된 사람이었고요. 그 당시에 가장 유명한 미국의 부흥사가 디엘 무디라고 하는 분인데요. 어, 그분과 함께 사역을 하고 또 그분의 교회에서 교사로 섬기고 교회를 섬길 정도로 어, 굉장히 독실한 어, 크리스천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스패포드의 삶 속에 풍랑이, 걷잡을 수 없는 풍랑이 몰아닥치기 시작하는데요. 그 첫 번째는 천팔백칠십일 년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갑작스러운 전염병으로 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안타깝게도 같은 해에 시카고에 굉장히 큰 화재가 있었는데, 아, 그가 가지고 있던 많은 부동산들이 화재로 인해서 소실되고 그 결과로 많은 재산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 그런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 이제 가족들과 가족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자기 아내와 내 딸이 있었는데 이 내 딸을 이제 휴양하고 조금 쉴 수 있도록 어, 이제 휴가를 보내기 위해 아, 배에 타고 어, 이제 아, 항해를 하는 도중에 약 일주일 만에 다른 배와 충돌하는 바람에 그 배가 침몰하고 어, 그 사고로 이백이십육 명이 물에 빠져 익사를 하게 됩니다. 물에 잠기게 되죠. 놀랍게도 안타깝게도 그 스패포드의 아내와 네 딸이 그 배에 타고 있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아내는 어떻게 어떻게 구조선에 의해서 구조를 받았지만 내 딸은 안타깝게도 생명을 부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물속에 잠겨있는 상태, 시신도 건져낼 수 없고 굉장히 고통스러운 상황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 사실을 이제 스패포드가 전보를 통해서 아내가 보낸, 아내가 딱 이렇게 보낸 거예요. Saved alone, 나 혼자 살아났어요 라고 하는 이 전보를 받는 순간 너무 고통스러웠죠. 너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어, 상심하고 충격받을 아내를 데려가기 위해, 데리러 가기 위해 아, 똑같은 경로에 배를 타고 이제 아내를 데리러 가는 도중에 선장이 이렇게 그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장소가 바로 어, 사고가 났던 바로 그 장소를 지금 그 지역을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선장이 왜 그런 얘기를 해줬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 스패포드는 무너지기 시작한 거죠. 그때까지는 잘 버텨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내 딸이, 내 네 명의 딸의 시신이 물속에 잠겨 있는 거죠. 근데 그걸 지나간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아, 스패포드는 아, 자기의 선실에 들어가서 어, 통곡하고 울기 시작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그래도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노력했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한 것 주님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저에게 이런 안타까운 일을 만나게 하십니까? 견딜 수 없었죠. 어, 통곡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스패포드의 모습을 함께 갔던 사람들이 보고 아주 걱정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문을 잠, 문을 걸어 잠그고 어, 그 안에서 통곡하는 소리, 고통스러워하는 신음소리가 들리니까 혹시 뭔가 잘못되지 않을까, 또 실족하지 않을까, 또는 믿음에서 떠나지 않을까 라고 하는 걱정을 지인들이 아주 깊이 했다고 합니다.
밤새 아, 그 이미 데려간 아들 때문에도 너무나도 고통스러운데 아, 물속에 잠겨있는 네 명의 딸을 생각하니까 뭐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견딜 수 있겠습니까? 밤새 울부짖던 이 스패포드가 갑자기 마음 한구석에서 희한한 그 감정이라고 할까요? 희한한 생각들이, 희한한 마음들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불렀던 찬송가의 후렴 부분이죠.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그는 지금까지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러니까 모든 일들이 잘 풀리고 잘 되고 뭐 이럴 때는 사실 그런 평안을 경험하지 못했는데 희한하게도 너무나도 큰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울부짖는 그 시간 가운데 갑자기 이 어디서부터 이 찾아온 것인지 알 수 없을 정도의 평안함이, 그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 그 마음 속에 파도처럼 이렇게 물밀듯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그는 어, 통곡을 멈추고 It is well, it is well with my soul, God's will be done. God, God's will be done. 아, 그러니까 나는 평안하다. 내 영혼은 평안하다. 그리고 God's will be done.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졌다. 그게 무슨 하나님의 뜻이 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생겨난 찬송가가 바로 우리가 함께 부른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이 찬송이었습니다. 아, 저는 스패포드가 어떻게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그 역시 이해하지 못했어요. 도대체 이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어디서 이런 평안함이 나에게 밀려오는 것일까? 그래서 이런 고백을 하게 하시는 걸까? 잘 몰랐어요. 중요한 것은 그 고백이 절대 쉬운 고백은 아니었을 거다라는 겁니다. 나아가서 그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다면 하기 어려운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냥 단순하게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그가 평소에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가 없었다면 절대 불가능한 고백이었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고요. 나아가서는, 나아가서는 자녀를 잃은 상황이기 때문에 영원한 삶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면 내 영혼 평안해를 고백할 수 없었던 것이죠. 어떻게 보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이 짧은 문장이지만 그 안에 우리가 가져야 될 영적인 원리가 다 들어있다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도 바울에게도 그런 똑같은 경험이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기록한 본문을 보면 우겨쌈, 답답한 일, 박해, 거꾸러뜨림 같은 단어를 사용합니다. 다른 곳에 보면 그가 당했던 어려움, 환난을 쭉 설명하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겨쌈, 답답한 일, 박해, 거꾸러뜨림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 풀어서 설명한 부분을 보면 내가 사람들에게 몽둥이로 맞고 뭐 돌로 맞고 뭐 먹지 못하고 또 뭐 여러 가지 위험들을 만나고 뭐 이런 것들을 쭉 풀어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 역시 하나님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뭐, 뭐 이런 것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냥 그냥 표현 그대로 우겨쌈, 답답한 일, 박해, 그리고 거꾸로 틀려고 하는 사람들의 공격을 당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아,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상황을, 또 그런 일을 만났을 때 흔들리는 사람들의 모습을 사람, 바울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는 질그릇이다. 질그릇이다. 어, 여러분, 어, 질그릇은 금이 가기 쉽고요, 깨지기 쉬운 것이죠. 어, 사도 바울이 우리의 인생을 질그릇이라고 표현한 것은 참 너무나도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쉽게 상처받고요, 쉽게 깨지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정말 사람이 대단한 것 같아도 어떤 때 보면 정말 별것 아닌 것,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왜 저런 걸 가지고 저렇게 고민을 하지? 왜 저런 걸 가지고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지? 하는 일들 가지고도 본인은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고, 또 더 발전이 되면 뭐 이 생에 대한 이런 그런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그 모습을 보면 그래 맞다, 우리는 질그릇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만 질그릇이 아니고요, 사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뭐 세상 사람도 질그릇, 우리도 질그릇이죠. 그렇다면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바울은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는 보배를 질그릇에 담고 있다. 똑같은 질그릇이지만 담겨 있는 내용이 다르다. 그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이 보배가 누구이겠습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주신 생명이죠. 그로 인해 생겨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정체성이죠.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고요. 그리고 이 땅의 삶이 끊어진다고 할지라도 영원히 지속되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질그릇 안에 담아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과 똑같은 질그릇이야. 그러나 그 깨지고 상처가 나도 결과는 달라야 돼. 결과는 다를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그 질그릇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담겨 있기 때문이고, 그래서 우리가 우겨쌈 또는 답답한 일, 박해, 다른 사람이 나를 거꾸로 트리려고 하는 이런 상황들이 생길 때에 그 결과는 달라야 한다. 아니, 그 결과는 다를 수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견뎌내는 과정 속에서 어떤 결과를 하나님께 주시려고 하느냐? 예수의 생명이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를 통해 드러나려, 드러 나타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자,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니, 하나님 그렇게 복잡하게 하시지 마시고 그냥, 그냥 상처를 주지 마세요. 상처를 막아주세요. 그, 그 내 딸이 그냥 안 죽이면 되잖아요. 그 그 배 안 타게 하시면 되잖아요. 이런 생각이 사실은 든다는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아, 이게 제가 이제 목사니까 뭔가 좀 답을 찾고 싶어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서 상담하고 기도를 부탁할 때 저도 그 답을 잘 몰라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데 제가 어떻게 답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답은 사실은 똑같아요. 내가 우리가 모르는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 근데 그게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이 뭔지 지금 모르는데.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막아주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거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거꾸러뜨림, 뭐 답답함, 우겨쌈, 왜 이런 일들을 만나게 하시는 걸까? 왜 도대체 하나님께는 그런 일들이 필요한 것일까? 첫 번째는 하나님은 그 사람의 상처를 다른 사람의 상처를 치유하는데 도구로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상처로 상처를 치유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개척교회를 해본 경험이 있어서요. 그 개척교회 하시는 분을 이렇게 보면 이해가 되는 게 생각으로 이해가 되는 게 아니라 가슴으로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과정을 거쳐봤기 때문에, 아, 개척교회 시작하신 분들 이렇게 보면 아, 어떨까? 아, 물론 이제 개척교회 상황이 다 다르긴 하지만 아, 그냥 마음으로 그냥 가슴으로 느껴져요. 어, 그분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지, 그분이 지금 어떤 과정을 거쳐가고 있을지. 그래서 어, 개척교회를 시작하는 분이 저한테 찾아오셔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는데, 어, 사실은 저도 개척교회 경험이 있습니다. 저는 개척교회 하다가 온몸이, 온몸이 마비가 돼서 쓰러진 적도 있어요. 어, 그렇게 서로 대화를 나눴는데 나중에 그분이 제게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제가 개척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좋은 이야기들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뭐 다 알고 있는 <laughs> 이야기죠. 뭐 기도 많이 해라. 이건 뭐 그, 그걸, 그걸 뭘 저는 교회를 개척하는 사람한테 그, 어, 조언을 그런 걸 하는지 아, 모르겠습니다. 왜, 아니, 기, 개척교회 하는 사람은 기도 많이 해요. 할 수밖에 없어요. 뭐 기도 많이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해야 사실은 별로 그렇게 뭐 와닿지 않거든요. 근데 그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목사님이 개척교회 경험을 가지고 그 어려웠던 그 것들을 나눠주실 때 저도 모르게 그냥 힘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꼭 이렇게 덧붙이거든요. 나도 했다. 당신은 나보다 더 뛰어나다. 더 잘할 수 있다. 어, 그 어떤 이야기보다 개척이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가신 목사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위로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됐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물론 제가 개척교회 했던 것은 뭐 스패포드가 자녀를 잃은 것 같은 그런 고통은 아니죠. 어쨌든 그렇게 과정을 거-, 지나고 나니까 그걸 하나님께서 도구로 삼아서 다른 사람을 세우고 격려하고 위로하는 일에 도구로 사용하시더라라는 겁니다. 어, 뭐 그런 시 여러분 뭐 언젠가 저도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 나는 상처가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나는 눈물이 없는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눈물도 없고 상처가 없는 사람과 이야기를 해보면요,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아, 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이 찬송은 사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가 됐습니다. 이 찬송의 배경을 알고 이 찬송을 부르는 사람들은 특별히 힘들고 어려울 때 이 찬송을 부르면서 말할 수 없는 은혜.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려워요. 그런데 이 찬송을 만든 사람이 아니 아들도 죽고 내 딸도 죽고 뭐 이랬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찬송을 부르면서 아, 그 사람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런 고백을 했는데 나는 이겨내야지라고 하는 위로와 격려를 받은 사람들의 간증이 사실 이 찬송 가운데 넘치고 넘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상처는 힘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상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clears throat> 격려하는 일에 도구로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이 스패포드를 보면서 우리가 이 찬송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깨달아야 될 게 뭐냐면, 일어나는 사건을 우리가 막을 수 없다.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에 대한 반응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쉬운 선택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스패포드의 처음 선택 역시 하나님께 정말 울부짖고 통곡하고 원망하는 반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런 반응을 하는 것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그냥 예수 믿는 사람이어도 감정이 있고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실을 경험할 때에 어떻게 할렐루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감사합니다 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구나 누구나 고통으로 반응해요. 원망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선택이 필요한데, 바로 스패포드와 같이 내 영혼 평안해, God's will be done, 하나님의 일이, 하나님의 뜻이 이 사건을 통해서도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우리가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영적인 반응이다, 믿음의 반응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는 예수님처럼 반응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 역시 이 땅에 사시는 동안 질그릇 같은 삶을 살았고요. 마지막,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을 보면 그토록 사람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정말 깨지고 뭐 이, 이, 그리고 결국은 십자가에서 그의 몸이 찢어지고 깨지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고백은 God's will be done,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하는 반응이었기 때문에 우리 역시 쉬운 건 아니지만 어떤 반응을 결과적으로 선택해야 되는가 하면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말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세 번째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어떤 상황에도 결론은 같아야 한다. 결론은 같아야 된다. 자, 오늘 찬송가의 가사를 잘 생각해 보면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그리고 뛰어넘으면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이게 결론이잖아요. 그런데 그, 그, 그 다음에 나오는 어, 큰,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그 다음에 뭐예요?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그러니까 지금 스패포드의 어, 이, 이 반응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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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고백은 뭐냐면 어려우니까 이런 고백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어려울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잔잔한 강 같든지 순탄하든지 그거와 상관없이 나는 주님 때문에 내가 편안합니다. 그런 잘 되는 일들 때문에 내가 평안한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평안합니다 라고 고백해야 되는 것이고요. 또 어, 어, 큰 풍파로 어렵고 무섭든지 그때에도 우리의 결론은 똑같이 It is well, it is well. 내 영혼은 평안해, 내 영혼은 평안해 라고 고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한번 이런 말씀 드렸죠. 우리의 삶은 보자기에 쌓여있는 삶이다. 그 보자기의 이름은 은혜의 보자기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은혜가 시작된 것이죠. 그리고 일단 우리의 우리의 인간적인 수명이 다하는 순간까지 하나님은 은혜로 지켜주십니다. 물론 그 이후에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원히 찬양하면서 살 수 있게 되겠지만 우리가 죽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의 은혜는 중단되지 않죠. 저는 이것을 은혜의 보자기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자기 안에 쌓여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 은혜의 보자기 안에 쌓여 있는데 쌓여 있는 과정 속에서, 쌓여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런저런 어려움을 만나기도 한다. 그러니까 은혜의 보자기에 쌓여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지 말고, 이걸 잊어버리고 지금 만난 사건으로 내 인생 전체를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만난 사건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은 하나님의 은혜의 보자기 안에 쌓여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반응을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은 질그릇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질그릇 같은 존재입니다. 목사인 저 역시 질그릇 같은 존재여서 때로는 낙심하고 때로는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제가 무슨 주님입니까? 제가 무슨 성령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연약한 질그릇 같은 존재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선택해야 되는 것은, 선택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자기 안에 있으니 깨어져도 다시 붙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금이 가도 다시 수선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나로 하여금 온전한 그릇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를 고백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 시간에 우리 일 절만 한번 찬양해 보십시다. 스페포드가 당했던 그 어려움, 울부짖었던 그 기도, 하나님 원망했던 그 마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하나님 뜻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우리 일 절 한번 찬양하십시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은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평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스패포드는 이 고백 이후에 어떻게 살았을까요? 이 고백 이후에 그는 다시 일어서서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최선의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고 이 세상의 삶을 마무리했습니다. 그 스패포드의 삶을 보면서 아, 사도 바울의 고백과 스패포드의 고백이 함께 가는구나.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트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그 과정을 믿음으로 견뎌내면 예수의 생명이 이 과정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증거될 수 있다. 여러분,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 내 영혼 평안해 처음부터 그 고백을 선택하기가 절대 쉽지 않을 겁니다. 원망도 생기고 낙심도 생기고 뭐 그럴 겁니다. 그렇지만 마지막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반응, 스패포드의 반응, 그리고 사도 바울의 반응처럼 하나님 이 안을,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하나님 뜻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사람들에게 증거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도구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렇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더 이상 더 고통스러울 수 없는 상황, 더 이상 더 아플 수 없는 상황, 아들을 잃고 재산을 잃고 그리고 또다시 네 명의 자식을 물속에 두어야 되는 아픔, 당연히 하나님을 떠나야 하고 하나님을 원망해야 하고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느냐, 허무주의에 빠져야 합니다. 그런데 스패포드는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아버지, 우리도 이렇게 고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영적인 반응, 믿음의, 믿음의 반응, 스패포드의 반응, 바울의 반응, 그리고 예수님이 반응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믿음으로 선택하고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나의 어려움이 하나님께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사실도 잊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내 삶의 결론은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평안, 평안해가 되도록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